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에스피지입니다. 아, 네 여러분, 에스피지 정말 현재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 이날이죠. 삼월 팔일입니다. 자, 이날에 제가 에스피지 영상 올려드렸죠. 네, 여러분 썸네일 보세요. 십이일 전 영상입니다. 어, 에스피지 삼월달 무조건 잡아라. 역대급 상승 나온다 라고 해서 제가 에스피지 사야 된다고, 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난 다음 날부터 정말 쭉쭉 올랐습니다. 아시죠? 어, 에스피지 제가 추천드리고 정말 너무나도 좋은 모습 어, 나와주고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데 여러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왜 추천을 드렸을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에스피지는요, 현대자동차의 일 차 벤더로 자, 로봇 감속기를 공급하는 업체이죠. 어, 최근 로봇 관련주가 시장에서 두각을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 이유가 대기업들이 로봇 관련 상장사 중에서 자, 지분 투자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자, 두각을 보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 그 중에서 대장주로는 바로 에스피지와 에스비비테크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얼마 전에 삼성전자가 투자한 곳이 어디이죠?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오백구십억 원 투자를 했죠. 이렇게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자, 투자를 한다라고 공시가 뜬 날이 일월 삼일입니다. 네, 보이시죠? 일월 삼일부터 자, 기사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런데 저는요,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자, 날짜 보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일월 이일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삼성전자 유상증자 소식이 곧 발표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초가에 매수 들어가시라고 일월 이일 날짜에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뿐만 아니라 자, 로봇 관련주로 쏠림 현상이 나올 것을 저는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에스비비테크 자, 추천을 드렸고 휴림 로봇 또한 일월 이일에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을 드렸어요. 어, 이때는요, 정말 살 종목이 너무나도 많아서 걱정이 될 정도였죠. 자, 어쨌든 이 종목들 어떻게 됐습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이 아니라 자, 로봇 관련주들 쏠림 현상이 나오면서 엄청난 수혜 정말 입었었죠. 그래서 저는요, 공시가 뜨기 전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투자할 것이다 라는 소식을 미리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어, 무엇일까요? 어, 저는요, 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재직을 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숨은 호재가 있는 건 아닌지 호재가 있는 건 아닌지 언론에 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를 미리 받을 수 있도록 자, 친분관계를 유지 중이죠. 자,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삼성전자 유상증자 소식도 자, 미리 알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빠르고 정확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에스피지 역시나 자, 날짜 보이시나요? 삼월 구일입니다. 삼월 구일에 자, 현대차가 코스닥 로봇 부품 기업 투자를 검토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소식이 나오기 전에 저는요 미리 정보를 미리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드렸어요? 삼월 팔일자. 네, 그러니까 공시가 나오기 전에, 언론에 나오기 전날, 전날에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빨리 잡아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정보 싸움이죠. 자, 공시가 뜨고 기사가 뜨고 남들 다 할 때 매수 들어가면 자, 소용이 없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뒤늦게 머리 꼭대기에서 매수를 하고 자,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가장 중요하다. 네, 빠른 정보력. 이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죠. 어, 하지만 이런 정보력, 빠른 정보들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혼자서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이런 정보를 받을 수가 있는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증권사에서 재직을 했었기 때문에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뭐가 있어요? 네, 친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언론에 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친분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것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 심의상 유튜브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영상에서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냈죠. 네, 정선생 카톡방 입장해 주셔서, 자, 카톡방 입장해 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무료가 맞아요. 어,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유튜브 채널 한 네 개 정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당분간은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무료로 카톡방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자, 운영을 하겠습니다. 네, 재능 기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정선생 카톡방 들어와서 카톡방에서 좋은 정보, 빠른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에스피지라고 문자 주시면 자, 문자 한 통이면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세요. 자, 정선생 카톡방 들어오셔서 자, 미리미리 에스피지 같은 종목들 미리미리 매수하시고 자, 정확하게 제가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안전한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린다. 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에스피지라고 문자 주시면 되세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요.
첫 번째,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전화를 드릴 겁니다. 종목 상담 가능하세요. 자, 두 번째는요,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면서 네 번째, 빠르고 정확한 정보 공유 해드릴 거예요. 다섯 번째는요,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자, 매매 기법이라던가 매매 패턴 알려드릴 겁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두 번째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자, 무료 추천 종목. 자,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죠. 저 같은 경우에는요, 말로만 어떤 거 추천드린다라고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 역시나 자, 이렇게 매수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 일단 오늘 계좌 보시면요. 삼성전자, 셀트리온제약 현재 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수익 중이죠. 자, 대형주도 안전하게 단타 치실 수 있거든요. 자, 얼마 전에 카카오 있었죠? 카카오도 삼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또한 에이치엘비 역시나 지난주 금요일 매수 들어가면서 자, 십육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어, 그리고 우리의 앱클론과 뉴로메카, 어, 재매수 들어갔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수익 봤었죠. 앱클론 육 거래일 만에 삼십칠 퍼센트, 자, 뉴로메카 육 거래일 만에 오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재매수 들어가면서 현재 이십삼 퍼센트, 자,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칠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자, 여러분 엄청나죠? 그 중에서도 뉴로메카, 어, 정말 너무나도 좋습니다. 어, 이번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정선생과 함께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정선생 카톡방 입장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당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이나 자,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재직을 했고요. 주식을 십 년 이상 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한 정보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많은 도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자고요. 어, 대신에 제가요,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전화를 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시간 양해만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세요. 네, 다시 에스피지 설명드릴 거고요. 현재 에스피지 흐름이 굉장히 좋다.
자, 주포 세력들 역시나 굉장히 매집을 많이 해주었는데, 자, 이렇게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는 것 자체가 주포 세력들이 들어와 있음을 알 수가 있는 차트죠. 절대로 우리 여러분들의 매수세로는요, 이런 상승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시더라도 세력 매집 종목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요, 이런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자, 그 이유 뭘까요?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기간 큰 상승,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타점 잘 못 잡으시면 단기간 리스크도 굉장히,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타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절대 이렇게 세력들 매집한 종목들 쳐다도 보지 마세요. 타점 잘못 잡으시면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뭣도 모르고 상승하니까 따라 들어가는 분들 정말 많죠. 자, 털 때 제대로 못 털고, 자, 물려서 나중에 와서 저한테 전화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럴 때마다 제가 난감하고 정말 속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피지 역시나 세력 매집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라. 자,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세력들이 매도 물량 던지면 한순간에 쫙 빠져요. 개인들 물량 털어내고 세력들은 다시 한번 싼 가격에 들어가는 겁니다. 세력들 패턴 똑같죠. 알면서도 우리 여러분들은 맨날 당해요. 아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정보력과 차트 분석을 하시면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주식을 십 년 이상 해왔습니다. 주식 공부를 아직까지 하고 있어요. 네, 하루 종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식 전문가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수익률 굉장히 좋아요. 제 앞에서 제 계좌 보여드렸죠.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이런 종목 제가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시죠? 어쨌든 저는요, 수익률이 굉장히 좋고요. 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잘 아실 거예요. 저는요, 제 계좌를 매일매일 빠짐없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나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전문가, 자, 유튜브에서 전문가 볼 수 없습니다. 아실 거예요. 자, 수익 난 거 캡처해서 이것저것 모아다가 수익 났어요. 또 아니면 뭐 계좌 보여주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말로만 이때 추천드렸어요. 말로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하지만 정선생은 어떻다? 매일매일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들은요, 에스피지 같은 세력 매집 종목들, 자, 타점 안전하게 받아보고 싶다. 자, 안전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혼자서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뭐라고 했어요? 상단 전화번호로 에스피지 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정선생 카톡방 입장 도움 드리면서 도움을 드린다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정선생 카톡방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보 많이 드릴 거예요. 타점까지 잡아드릴 거고요. 멘탈 케어까지 해드릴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상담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가 말씀드렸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시키는 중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 안 눌러주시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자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저 상담 안 해드릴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상담 전화번호로 에스피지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무료로 진행 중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빨리 전화를 드리고 싶은데 워낙 많다 보니까 늦어질 수가 있어요. 보통 그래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조금 늦어질 수는 있는데 정말 제가 최대한 빨리 전화를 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자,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못 기다리시고 성격 급하신 분들 많으셔서 일단은 카톡방 먼저 들어오실 수 있도록 자, 문자 주시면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안으로 카톡방 먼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아시겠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선생 카톡방 무료가 맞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재능기부 목적으로 운영 중이니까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